종지부부 은지씨.
예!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뭐가 미안한데?
아! 내가 이렇게 기분 상하게 한 게 미안하지.
그러니까 뭐가 미안한데? 기분 상한 건 당연히 다 알고.
내가 미안하다.
입 벌리고 자지 마.
앞이라고 정하면 이게 앞 아니냐?
너 때문이야 이러는 거야.
문지방 같은. <laughs> 우기는 거 아닐까?
봐봐, 화 하나도 안 나잖아.
이웃집 남편들.
아, 분위기 처진다. 누구 때문에.
누굴까?
에휴. 기분 좋게 다 감독님들 바쁜데 와가지고 카메라 찍고 조명 설치하고 했는데 이렇게 밝게 하면 뭐하냐. 한 명이 우울하게 이러고 있는데.
저도 그 촬영을 위해서 모든 컨디션을 맞추고 있었단 말이에요. 맞추고 이제 잠을 잤는데 새벽에 와이프가 깨우는 거예요.
새벽에?
예. 왜? 하니까 오빠 입 벌리고 자지 마. 숨 쉴 때마다 냄새 나니까 기분 나쁘니까 입 벌리고 자지 마 하면서 아 내일 촬영인데 왜 그러냐 하면서 이제 조금 투닥투닥.
아, 입에서 나방이 좀 나왔겠지.
나방?
사오정처럼?
근데 이거는 부부로서 이게 깨울 만한 건덕지가 아니잖아요.
뭐가 나와?
양치를 했어?
했어요. 저 양치하고 자요.
근데 약간 입에서 녹색 연기 같은 거 이렇게 계속 나왔나 본데 이렇게 만화처럼.
에? 가스가 나왔다고요?
가스 가스 가스.
확실히 진짜 살아요.
야, 박수!
감사합니다.
하빈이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작가님들이 분주해졌어요. 원래 다른 주제였어요. 가족 여행이었다가
아니 내가 오늘 새벽에 싸웠다 했는데.
근데 너 부부싸움 했다는 얘기를 듣고 막 타이핑을 치셔서 오늘 주제는 부부싸움입니다.
아, 나 그거 할 얘기 되게 많았는데. 야, 씨, 너 때문이야 이러는 거야.
나도 그거 얘기하려고 오키나와 돈 주고 갔다 왔는데 지금.
나 준비 다 해놨는데. 여행.
아, 추라우미 수족관 거기 상어 본 얘기, 돌핀쇼 본 얘기 해야 되는데. 자, 오늘 또 남편들끼리 지들끼리 모여서 부부싸움 얘기해봐야 그 남자들 얘기는 할 거 아니냐 해서 아내 대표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오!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일어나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셔야 될 분이 오셨다.
맞아요.
저희 네 명이서 모여서 열심히 떠들어봐야 이분 입담 폭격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쵸.
네네네.
네.
제가 말하고 있는데 자꾸 doubling을 치시니까.
네, 상관없죠. 그렇죠.
피처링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소개하겠습니다. 팩트 폭격기, 화려한 입담을 자랑한 새댁, 종지부부 은지씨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인상이 진짜 좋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귀여운 2살, 4살 딸 키우면서 남편 잡돌이하고 있는 영상 올리는데 많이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사랑받고 있는 종지부부 장은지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솔직한 어떤 이런 입담 폭격.
맞아요, 맞아요.
오늘 저희가 기대를 좀 할게요.
근데 저는 솔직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아, 이웃집 남편들 녹화하다가 집에 가서 실제로 싸운 부부들이 꽤 있어요. 너무 솔직하게 이런 거 저런 걸 다 드러냈더니.
아니, 제가 사실 하빈 씨 자리로 이제 온다는 작가님이
에? 또? 아, 나 진짜.
또 하빈이 자리야.
나 그럼 나 권리금 받고 팔게 내가 그냥.
권리금이 없다니까.
아니 진짜 장난하나 진짜.
네.
시즌 3는 이제 와이프도 오는구나.
네네네. 그래서 약간 남자들끼리 하는 게 좀 한계가 있다고 작가님이 느끼셨는지.
아.
네, 아무래도 좀 여성 호르몬 하나 앉아야 된다.
2세 있으니까 비교가 되네.
그래서 저는 셋째도 계획 중이거든요.
아, 언제 겠네.
사실. 시즌 3니까 애기 셋 있는 사람.
언제 아니 언제 가지?
아니 뭐 오늘도 가서도 가능하고 저는.
저도 오늘 가서 바로 할 거예요.
아니 근데
여기 인기가 많다 이 자리가.
입지가 좋아요.
아니 라스트 자리보다 더 탐네 여기는.
나 동네 롯데슈퍼 아저씨도 그 자리에 혹시 갈 수 있냐고.
롯데슈퍼 아저씨가요?
송하빈 씨 자리 내가 더 잘할 수 있다.
가능하지?
저도 오늘 가서 바로 할 거예요.
아니 근데 은지 씨도 좀 싸워요?
네. 저는 조금 싸운다기보다는 좀 훈계?
것 같아 산다.
Supervision 이런 거 좀 주는 편.
자,
네.
Supervision이 뭐야?
지도 편달. 좀 가르치고 싸운다기보다는 제가 일방적으로 좀 가르쳐주는.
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 남편 만나본 적이 있는데 말은 정말 <laughs> 잘 들어요. <laughs> 정말 잘 들어요.
먼저 자기 의지로 뭔가를 하자.
이렇게 맞아요.
난 오늘 뭐 할래?
오, 해요, 해요. 다 얘기해요. 근데 하지 마 이제 이렇게. 하고 싶어 이제. 근데 하지 마. 아야.
강아지를 키우시는 거 아니에요?
강아지 아니고. 예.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laughs> 그 집 안에서 문제만 없으면 돼.
그럼요.
삶의 방식이 다른 거지.
맞아, 맞아.
너무 잘 돌아가요.
틀린 게 아닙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럼 우리 멤버 중에 여기 부부싸움 제일 많이 할 것 같은 남편 누굴까요?
네네. 아무래도 하빈 씨가 압도적으로 좀 치고 가지 않을까.
아니 왜 나한테 그래? 아니 저는 신혼이 이제 1년도 안 됐어요.
아 근데
이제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면 초반에 많이 싸우고 부부생활
네.
그치.
오래 하면 안 싸운다 그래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되는 싸우면서 서로를 잘 알아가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언급을 해드린 거 제가 언급 안 하면 하빈 씨 얘기 안 할 거잖아요. 아, 제가 좀 초반에 분량을 만들어 내가.
진짜 supervision이었어요, 진짜.
네, 네, supervision을 하는
아, 진짜.
지도
사람이기
아, 너무 좋다.
편달이잖아.
아.
때문에. 네.
아내는 이유 없이 화내지 않는다.
네.
공감하십니까?
무조건 공감이죠. 네, 이유 없이 화내지 않죠.
아.
이유가 있으니까 화를 내지. 잘 짜요.
아 근데 남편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상황이 좀 이유가 없어.
응.
그럴 때가 가끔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가끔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 그게 또 싸움으로 번질 때도 있어요.
응.
와이프랑 둘이 술을 많이 먹어요. 그럼 저는 일찍 피곤해서 잠드는데 와이프는 남아서 맥주를 한 3캔 더 먹고 자요.
오.
그래서 다음날 일어나서 와이프가 뭘 찔뻑찔뻑 이제 건들면 이게 또 맥주 귀신이 들어왔네? 맥주 귀신이 들어와서 또 시비를 붙이네? 이런 걸 하거든요.
뭐 잘못했는지 알겠다. 오빠 눈빛이 잘못했어요.
아 이거 에이.
아니 기분이 확 나빠 갑자기.
이야.
아니 약간 저를 보셨지만 약간 카메라 보면 약간 맥주 귀신 들어왔네? 약간 이러면서 약간 바로 돌아버리셨던데.
<laughs> 내가 언제 눈빛.
이렇게 했어 봐. 맥주 귀신이 들어왔네.
했어 봐.
귀엽긴 하다. 귀엽긴 하다.
바로 먹태 또 나오지.
맥주 귀신 들어왔네.
네, 그렇게 했어야죠.
아, 좀 귀엽게 했어야 되는구나.
다 귀엽게 하면 귀여운 거 이기는 게 없잖아요.
귀여움이 좀 많긴 했어.
오.
비아냥 됐잖아 아까 좀 전에.
맞아.
그건 좀 내가 원래 기본이 알잖아. 제가 어디서부터 밟고 제 지금의 저를 만드는 조롱을 밟고 올라온 거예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약간 사람을 조금 조롱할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요. 누군가 걸리면
그쵸.
맥주?
맥주 귀신 들어왔네.
<laughs> 그러니까 이유가 있죠. 이렇게 와이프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이유 없이 혼났는데 생각해보면 이유가 지금 있잖아요.
이유가 있어.
그런데 내가 조롱 베이스로
맥주 귀신이 들어왔네.
바로 먹태 또.
좋습니다. 첫 부부싸움 기억나요?
네. 그럼요. 신랑이 저희 첫째 딸 애기 손톱 자르다가 살을 잘라버린 거예요. 네, 뭔지 아시죠? 손톱 자르기 되게
야, 되게 힘들어.
어려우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살을 잘라버린 거예요. 근데 이게 곪아가지고 손톱을 뽑던지 뭐 어떻게 해서 고름을 이제 짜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도 유튜브로 기록할 텐데 신랑이 은지 응급실 가야 되는데 이지랄 하는 거예요.
이지랄 해버렸어.
이지랄을 근데 진짜
진짜 이지랄이야 이거.
요지랄 해버린 거지.
거기서 저 애기 안고 카메라 보면서 꺼져 미친놈아 이랬어요. 종태 막 그것까지 저희 신랑 어쨌든 유튜브 하니까 다 기록한다고 찍는 거고.
찍어야 남겨야 되니까.
근데 이제 저도 알아요. 신랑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뭐 자기도 어쨌든 하려고 했다가 그렇게 됐는데 이게 화가 너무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잘 때 손톱 빨리 다 뽑아버릴까? 약간 손이 발발발 떨리면서 그게 사실 처음으로 대판 싸웠던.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지.
<laughs> 네.
그냥 애기 손톱만 봐도 화가 한 번씩 올라오고 내 손톱을 봐도 막 화가 올라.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요.
종태 손톱 보면 더 화가 올라오고 뽑고 싶어.
뽑고 싶고. <laughs> 가차 뽑듯이.
처음으로 싸운 게 딱 결혼식을 딱 하고 신혼여행 갔을 때.
응.
우와.
신혼여행을 이제 몰디브라는 곳을 가자는 거야.
오, 좋은 데 갔네.
정말 예. 멀고 비싸고 좋은 데더라고. 그래도 언제 또 가겠어 하면서 뮤직비디오를 찍어야겠다.
어?
아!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외국에 어떻게 가?
이야.
내가 길바닥에서 찍기도 힘든데 모든 순간에 내가 뮤직비디오를 찍어달라고 한 거야.
형수님한테? 카메라 감독으로?
잠깐만.
야, 미쳤구만.
신혼여행인데
신혼여행인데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싸웠던 기억이.
아, 이건 싸울만해.
아니, 또 끝났지.
혼나지. 그거는 신혼 초에 특히 뭐 이런 저런 뭐 사건들 때문에 싸우는 것도 있는데 너무 다른 환경에 살았던 사람이 같이 살면
응. 그쵸. 응.
맞아.
생활 습관 자체가 너무 달라요.
맞아.
아.
수건 같은 경우는 그게 있어요. 남자들 그냥 씻고 이렇게 탁 걸어놓는
맞아요.
그렇지.
거 있잖아.
맞아.
그런 것도 있어. 두루마리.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아, 이거 너무 디테일이다.
맞아요.
아, 그거는 또 정말 힘들어.
다 있어, 다 있어.
맞아요. 맞아요.
차라리 힘들어도 나보다 깨끗한 사람 같이 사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
애기들 키우기에도.
근데 내가 좀 들었거든요. 저 와이프는 엄청 깨끗해. 그래서 깔끔한 강요하는 편인데, 아, 나 진짜 더러운 사람을 만났으면 얼마나 편했을까.
오. 네.
그런 생각을 해, 한 번씩.
이런 생각을 했었어. 한 1, 2년 있다가 나중에는 변하고 나니까 괜찮더라고.
맞아.
안 하면 혼나니까 옷도 좀 빨고.
옷도 잘 안 빠셨어요, 그러면?
네, 옷은 원래 한 번 빨기 좀 아깝잖아.
오.
맞아.
땀도 안 났어.
응. 그럼 왜 빨아?
아, 그럼 안 빨지, 그럼 안 빨지.
보통 남자들의 디폴트야 이게.
오.
그냥 던져놨다가 또
그치.
맞아.
입고 뭐 양말이야 뭐 맨날 빨고 팬티야 빨고 하지만 뭐 티 잠깐 흘렸나 땀을?
그치.
아이, 그 정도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잠깐은 뭐, 에이.
버스 타러 뛰어가면서 살짝 송골송골? 아, 이거 안 빨아. 그리고 목 딱 봐서
그렇지. 일단 봐가지고. 그러면 알아.
실험처 단골 소재도 있잖아요. 소변 앉아서 싸냐, 서서 싸냐.
오.
저는 이제 아기를 키우면서 앉아서로 변했어요.
와,
뭔가 와이프가 앉았으면 좋겠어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니, 앉아서 핸드폰을 좀
보고 싶어서?
화캉스, 화캉스.
아.
화캉스의 횟수를 늘리고자 소변도 앉아서 싸야 된다.
이거 안 좋다 했는데 이거 이렇게 오래 앉아 있으면은.
안 좋지.
그래서 치질이 잘 안 나.
안 좋지. 쌤 형은?
그 원래 서서 사는 스타일이었다가 누구 방송 나와서 그렇게 앉아서 산다고 그런 거 한참 있었어요.
최민수 형님.
맞아요. 우리 와이프 보고 야 봐봐 남자들도 앉아서 산대 이렇게 얘기했는데 솔직히 야 남자가 누구 앉아서 사 막 계속 이렇게 좀 자존심 좀 상한 거 조금 있어.
그래?
에? 뭐
조금 있어.
어.
누가 보는 것도 아닌데요?
아니 남자들은 서서 사는 인간이라 벽에다가 이렇게 막 하고 머리 박고 살 수 있고 할 수 있는 기술 많잖아.
내 모습이 좋아요? 아.
기술이 많지.
무슨 말이야?
안
It's a skill.
술 먹으면
있어.
네.
남자들은 보통 여기 이마를 짚어줘야 내가 오늘 술 좀
그렇지.
진짜?
했구나.
<laughs> 저렇게요?
여기 다른 사람 또 들어오잖아.
뭐 이런 것도 있고.
다른 사람 또 들어오면 또 들어와서 또 여기서 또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요?
찐이다. 진짜 리얼이다, 리얼.
아.
낙차 때문에 얼음 녹는 그게 또 매력적이잖아.
아, 그것도 있고 뭐
아 그거 재밌어.
아,
파리 놓은 데
얼음 팔이 맞춰 이제.
파리.
있고 뭐 표적지 놓은 데
맞아.
아,
있고 왜 그냥 거기를 제외하고는 튀니까 거기 조준하.
아.
근데 나는 거기 이제 표적지가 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힘이 너무 세니까 뒤로 점점 내가 나온 거지.
아, 진짜.
그러다가 내가 아예 화장실 밖으로 가도 표적이 맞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술자리까지 다시 와서 맥주 먹으면서 이제
쫓아나, 오케이.
범이 형은 워터밤 갈 때 물총 안 챙겨가요.
물을 내 입에다 넣어버리지 그냥 나는.
아, 진짜.
자, 아내 입장에서 서서싸에게 뒷마무리 이렇게 해라 한마디.
아, 뭐 서서 싸든 뭐 여기저기 갈기든 상관없는데 닦아줬으면 좋겠어요.
그치.
닦아주고 털도 그냥 한번 잡아서 뽑아서 좀 한번 털고.
털을요?
한 번만 잡아 뜯어서 털어주세요.
이미 나와 있는 친구들이 엉켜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
조금, 아, 맞아요. 이미 나왔는데 한 번만 잡아 뜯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세게 잡아 뜯으라는 것도 아니야. 오빠 이미 뽑힌 애들 있잖아요.
아니 고양이 그루밍 하듯이 해버리라고요?
아,
아 웃기다 웃겨.
그것만 바랄게요. 한 번만 쥐어주세요. 네. 닦아줬으면 좋겠어요.
그치.
닦아주고 털도 그냥 한번 잡아서 뽑아서 좀 한번 털고.
자, 그리고 올게 왔습니다. 부부싸움 단골 주제죠. 고부 갈등.
진짜 이거는 뺄 수가 없는 거구나 진짜.
은지 씨도 고부 갈등 있었어.
저는 감사하게도 고부 갈등이 없었어요. 네.
와 복이다 복.
많아.
네.
요즘 많아. 없는 집.
감사하게도 저를 너무너무 예뻐해 주셨고 조금 그런 건 있어요.
아이.
우리 아들 이승기 닮지 않았니? 그럼 아, 이승만이요? 막 약간 이러면서 그냥 그렇게 넘기는 거야.
좋다 좋아. 근데 일부 아내들 중에서 시댁에 시자만 들어가도 체할 것 같다. 불편하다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사실 시댁이라는 말 자체도 댁은 집을 조금 높아 부르는 말이잖아요. 근데 처가댁이라고 안 하고 보통 처갓집. 그리고 아가씨, 도련님 이런 말이고 여긴 처제.
시댁집 양념치킨 없네.
맞네?
뭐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아, 시댁은 어려운 거구나. 이런 게 조금 좀 내려와서 우리나라 좀 문화처럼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맞아.
그렇네. 도련님 다 이러네 이쪽은.
그쵸. 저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인스타그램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도련님이라고 죽어도 부르기 싫다는 거예요. 어떻게 불러야 되냐. 그래서 약간 도란니 약간 이렇게.
아, 도란니.
약간, 도란니, 도란니 오셨어요.
도란니.
도란니.
약간 아가씨도 싫대. 그러면 아가씨 약간 이렇게. 약간 가볍게.
아가씨 좋다.
아가씨, 아가씨 왔어.
안드레거씨.
아가씨, 도란니 약간 이렇게. 그게 조금 환기도 되고 할만하더라고요.
아내들이 힘들어하는 시어머니 유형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
연락과 방문이 잦은 시어머니.
힘들지.
아들을 계속 올려치기 하는 시어머니. 딸 같은 며느리를 원하는 시어머니.
아이, 저거는 말도 안 돼.
딸 같은 며느리를 원하니까 막 편하게 연락도 하고.
맞아. 아가 좋아하는 반찬 했다. 너 지난번에 갈비 잘 먹어가지고 재우 왔는데 문 좀 열어봐. 갈비 이것도 아니야.
아니지.
이미.
번호를 알지.
삐삐삐삐.
남편 알려준 거야?
이렇게.
와.
와.
안 돼. 앞에 93까지는 봤는데 뒤에가 뭐야?
두 개만 알려주면 돼. 93 다음에 못 가.
오.
럭키 77인가?
우리 엄청난 아들을 가졌으니까 럭키 세븐이겠구나.
네 인생이 럭키니까. 이렇게. <laughs> 그리고 애기 보면서도 아이고 아빠 닮아서 코가 예쁘네. 아이고 아빠는 잘 잤는데 왜 안 잘까?
실화를 바탕으로 하신 얘기인가요?
아우 아니요.
잘한다, 잘해. 네 아빠는 저기 태어나가지고 3일 만에 통잠 자고 그랬는데 너는 왜 안 자냐?
그러니까 나는 사람들이 애기 안 키우는 줄 알았대. 이 집에 애기 없는 줄 알았대. 6살 때까지.
아, 나 들어봤어. 아.
이거 있죠?
뭔지 아시죠? <laughs> 럭키 세븐이다. 비밀번호 7777로 바꿔야 돼. 완전 그런 거죠 지금.
레파토리가 거기서 거긴가 봐. 돌려 쓰나
그런가 봐. 약간 돌려 쓰나 보다.
맞아.
봐.
맞아.
아니 새 punchline을 좀 짜셔야 될 것 같아. 아니 연락 없이 불쑥 찾아오셨을 때 제일 싫은 부분.
참 결혼 전에는 왜 자주 오는 게 싫지 이랬어.
저렇게까지 저럴까?
엄마 오면 반찬도 해오고 좀 청소도 해주고 하는데 나쁠 거 없는데.
그래, 반찬 뭐 그러니까 좋은 거 아닌가 했는데 준비할 게 많더라.
맞아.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사실 집이 더러워도 상관이 없는데,
나도 상관없어. 나도 상관없어.
상관이 없지.
근데 항상 와이프들은 그런 게 신경 많이 쓰인대.
이게 안 되지.
아,
딸들 저기 선생님, 학습지 선생님 잠깐 오는데도 이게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아.
응. 맞아, 다 치우지.
대청소.
택배 상자 있는 거부터 마음에 안 들고 신발 정리 안 돼 있으면 난리.
맞아, 맞아요.
이 짧은 동선은 방으로 바로 들어가시는데도.
맞아, 맞아, 맞아요.
딸 같은 며느리라는 환상이 생겨난 이유는 뭐야?
이게 진짜 딸 같으면 또 안 된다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선은 있어야 된다며.
선은 있어야지.
아, 어머니 반찬 이거 뭐야?
진짜 딸처럼 엄마.
콩나물 싫다고 했잖아.
막 이럴 거냐고.
이렇게 하면 안
아, 거기 질기다고 했잖아.
나도 결혼식 사회를 많이 보는 입장에서 항상 한 얘긴데 아이고 며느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집에 딸 하나 들어왔다 생각. 나 이렇게 하는데 내가 하면 안 되겠다 이거.
네, 안 되죠.
그럼 은지 씨가 이제 시댁 시어머니 어려워하는 며느리들에게 팁을 좀.
그냥 진짜 어쨌든 내가 사랑하는 남편의 엄마인 거니까 그러니까 남편이 나한테 얼만큼 잘하느냐에 약간 좀 비례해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며느리들한테 제가 꿀팁을 준다기보다는 남편들이 좀 알아서 잘해야 그래야 며느리들도 그럼요,
남편이 잘하면 더 잘하게 된다.
맞아 맞아.
그럼요.
안 불편하게 분위기를 만들어야지 자꾸 더 가고 싶지.
맞아요, 맞아요.
진짜
남편들이 알아서 잘해야.
이게 싸울 때 아내들의 고정 멘트가 준비가 돼 있는데 은지님이 한번 제대로 연기 톤으로 한번.
아, 연기를 잘하셔.
네.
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가 미안한데?
아!
응.
그래서 보통 뭐가 미안한데 하면 아, 내가 이렇게 기분 상하게 한 게 미안하지.
그러니까 뭐가 미안한데? 기분 상한 건 당연히 다 알고. 그러니까 뭐가 미안한데?
아니, 말했잖아 방금.
내가 왜 기분이 상했는데?
내가 미안하다.
<laughs> 맞아, 보통 이렇게.
그거 하면 더 혼나잖아.
그치. 근데 이거 나는 약간 또 조롱이 섞인 거지.
<laughs> 네, 다음 것도 한번.
지기 싫어가지고. 다음 것도 하나.
요즘 나한테 관심이 없지?
살 빠졌네.
쪘어. <laughs>
진짜 관심 없네.
<laughs> 진짜 관심 없네.
진짜 아예 관심이 없네. 와, 세 번째 거.
아, 됐어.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됐어.
아니야, 너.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럼 알아서 해.
<laughs> 오케이!
냅둬야 돼 진짜.
<laughs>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처음부터 알아서 하지.
맞아, 맞아. 뭐가 미안한데 모범 답안이 있을까요?
어, 있어요? 있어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나는 최근에 또 와이프가 뭐가 미안한데 나오면 내가 태어난 게 미안하지 까지 나는 갔었어.
와, 진짜.
내가 나 참으니까 그런 거.
나 스트레스 너무 <laughs> 우리 엄마가 잘못한 거네, 결론적으로 막 이렇게.
내가 태어난 게 내가 태어난 게 미안하지.
형은 조롱 때문에 말할 것이다.
<laughs>
앉아.
아니 근데 진짜로 많은 분들이 그래서 물어보는 건데 특히 여성분들이 그러니까 그걸 왜 알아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감정이야 저게?
아, 왜 들어야 하냐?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알고 싶어.
뭐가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다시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거죠.
아,
너가 스스로 생각해봐. 뭐가 잘못된 건지. 왜냐면 사실 스스로 깨우친 지혜가 오래가지 누가 가르쳐준 지혜가 오래가지는 않잖아요. 스스로 무엇을 잘못했는지 다시 회상을 해보면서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서 우리가 함께했던 순간들을 생각해보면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는 그런 거죠.
정태 씨 왜 말이 없는지 알겠더라.
네. <laughs>
말을 끼어들어갈 타이밍이 없어서 그래.
맞아, 맞아.
나 종태 씨랑 진짜 한번 술 한잔 하고 싶어.
어.
진짜 술 내가 술값 내가 낼 거야.
<laughs> 근데 사실 싸움다운 싸움은 육아하면서 진짜 시작이 됩니다.
음.
육아가 시작되면 안 싸워도 될 일들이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싸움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관련된 사연이 왔다고 하니까 은지 씨가 한번 읽어주세요.
네, 닉네임 잠 좀 자라. 태어난 지 200일 된 아기를 키우고 있는 맞벌이 부부입니다. 문제는 남편이 아직 한 번도 아기 재우기를 성공하지 못했어요. 시도는 해보는데 애가 울면
아, 안 돼, 못하겠어. 아, 안 돼, 안 돼.
하고 금방 포기를 해버립니다. 밤에 아기가 깨서 울면 남편한테 가서 달래보라고 하는데 아기가 진정이 안 되니 화를 냅니다.
아, 애가 안 자는데 어떡하라고. 잘하는 사람이 빨리 진정시키는 게 낫지 않아? 노력해 봐도 안 되는 거 어떡하라고.
라며 본인도 속상해서 울더라고요. <laughs> 아기가 1시간 넘게 울다가 탈진하는 걸 보면 남편 말이 맞나 싶기도 해요. 아기가 자는 것이 익숙해지면 그때 남편한테 맡기면 되는 걸까요? 전 언제 쉴 수 있나요?
아, 웬만하면 아빠가 재울 수 있거든.
그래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처음에 어색하겠지만.
어색하지만.
아기가 200일인 상황이니까 사실 6개월 넘었고 근데 200일이 되도록 남편이 전혀 재우지 못한다? 이 남편분의 육아 참여도가 어땠을까?
근데 조금 커버 치자면 진짜 200일 동안 못했으면 진짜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능력이 없는 거야 진짜.
능력 어딨어? 그냥 하는 거지.
제가 정말 지금 첫째 연년생이거든요.
오.
그래서 똑같았어요. 안 돼. 내가 하면 울어. 뭐가 문제일까? 와이프가 안 하면 또 뚝 끊겨.
뚝 끝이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결국에는 내가 못하는 거였어.
맞아, 맞아.
그 애기는 보통 울면은 서야 되잖아요.
그쵸, 일어서야죠.
일어서야 돼. 살짝 걸터 앉아도 울어. <laughs> 살짝 앉았어.
맞아, 맞아.
올라와. 그러면 이렇게 하면 또 안 울어.
그것도 있잖아.
웃기다.
재우다가 자는 것 같아.
아.
근데 여기서 20분을 더 해야 완전히 통잠이 들어갔을 때 내려놔야 되는데 내가 오늘 너무 힘드니까 한 정확히 한 12분?
맞아요.
한 12분 했나?
정확해.
이 정도면 자겠지 하고 하면 알아. 이게 그 8분 때문에 그 나머지 1시간 힘들어지는 거야.
맞아.
그리고 애기들이 감정을 진짜 알아서 약간 내가 재우면서 짜증이 나 있잖아. 그러면 애가 울어.
다 느끼는 거죠. 뭔가 그런 숨결이나 심장 박동이나 이런 것들을.
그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꼭 이렇게 꼭 자기 편한 대로 이렇게 앉는다. 사실 애기들은 심장 쪽으로, 그러니까 왼쪽 가슴 쪽으로 머리를 잡아줘야 이 두근두근 소리를 들으면서 조금 더 편안해 하거든요. 근데 꼭 안 잔다는 아빠들 보면은 심장 없는 쪽 있지.
아, 맞아.
그냥 지방이랑 뭐 이런 것만 있는 쪽 있지.
여유증 있는 데다가
체지방만. 그냥 부유방에다가 그러니까 가짜 유방인데.
포근하니까, 포근하니까.
아이가 편하게 안 하라. 네가 편하게 하지 말고.
맞아요.
부유한 아이가.
그거는 핵심. 별 자세 다 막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스쿼트 자세?
맞아, 맞아.
이걸 편해한다고?
아니, 다 해보는
애가 편하니까
다 해봐야지.
거야.
나는 편한 거 의미 없어. 애가 편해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여기다 매고 조금 넉넉하게 맨 다음에 애가 이제 머리 힘 생겼을 때 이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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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이킹, 바이킹으로.
맞아.
이것도 하고 있고 막 나중에 힘드니까 별의별 걸 다 하고 있는 거야 이거를.
맞아. 아기띠도 했다가.
바운서도 있고 뭐 별.
옷도 아예 약간 포근한 걸로 다시 바꿔 입히고 뭐 많던데.
맞아요. 옷 소재 따지는 애기들도 있고 또 막 태열 올라오고 하면은 또 추운데 또 반팔 입혀야 되고
진짜?
맞아, 맞아.
에어컨 23도로 틀어줘야 되고.
지금 이 남편 입장에 200일 이렇게 포기했으면 앞으로 육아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맞아.
이 마음 벌써 내려놨어. 이 계속 조정하고 한참 가야 되잖아.
진짜 노력해야 돼.
이거 지금 20년 남았어.
20년 남은 거 200일 만에 포기한 거야?
아빠는 더 노력해야 돼.
맞아요.
엄마는 내가 봤을 때 있어. 뭐가 눈에 안 보이는 탯줄을 잘랐지만 이게 있어.
탯줄은 끊었지만 맞아요.
아빠는 연결된 것도 없었던 사람이
없어. 그냥 정자만 한번 샥 나갔던 거지. 뭐 연결된 게 없어요.
<laughs> 에이, 그래도 자기 자식인데 기분만 한 번 낸 거야.
기분만 한번 낸 거지. 뭐 그냥 영차 한번 한 거지. 뭐 사실 뭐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차! 차!
아니 품기도 나 혼자 10달 다 품었어. 낳기도 나 혼자 낳았어.
맞아, 맞아. 그래서 아버지가 되는 거는 낳고 나서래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이런 맞벌이 부부들의 새벽 수유 팁이 있는 게 수면 시간을 좀 정해야 돼요. 저녁밥 먹고 한 9시, 8시 반 9시 좀 일찍 자요. 남편은. 일찍 일어나. 정말 다음날 5시, 6시. 애기들 5시, 6시 깨잖아요. 그때부터 신랑이 조금 봐주고 와이프는 조금 늦게까지 어쨌든 수유도 하고 트림도 시키고 그래서 조금 더 일찍 자는 사람, 조금 더 늦게 자는 사람 좀 그렇게
교대, 교대.
교대 근무.
교대를 해줘야 돼요.
다 같이 그 사연자와 그 남편에게 한마디씩.
저도 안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면 돼요.
돼.
하면 되니까. 그래서 좀 노력을 하면은 확실히.
맞아.
맞아.
하나만 더 얘기하고 싶어. 금방 지나갑니다. 네, 새벽 수유 금방 끝나요.
이 기회가 지금밖에 없어.
맞아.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좋아요.
한참 지나면 그렇게 안기지도 않아요. 저는 애기랑 단둘이 있는 시간을 좀 길게 가져보면 어떤가.
아빠가
친밀도를 좀 더 쌓으면
라포?
라포
라포 형성.
라포를 형성하면 충분히 자고 재우고 하는데 편해지지 않을까.
형성. 맞아. 할 수 있어.
낮에도 좀 더 데리고 있으려고 노력하고
맞아요, 맞아요.
완전 달라져. 완전 달라져.
내가 보름을 아예 못 잤는데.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는 말이 있듯이 이혼할 거 아니면 결국 화해의 기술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화 풀어주는 팁.
저는 분장을 좀 많이 해요.
어?
좀 일단 비주얼이 웃기니까 만사마 분장을 한 적도 있어요.
진짜?
네.
의상 구해가지고?
흰조끼 구하고 머리 가발을 이렇게 해가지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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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니까.
아직도 화 안 풀렸죠?
<laughs>
하빈이를 그냥 잡아 죽이는구만.
가서 빨리 조금 풀어줘야 돼. 내가 거기 앉아있을 동안.
나 진짜 종태형 너무 불쌍해 진짜.
아니 이게 맞춰서 해야 되더라고. 맞춰서 해야 돼. 나는 이제 무릎 꿇면은 좀 좋아했어. 그래서
<laughs> 연고를 받쳐야 돼.
아 이게 나한테 말을 한 적이 있어.
무릎 꿇으라고?
나는 무릎 꿇으면 좀 풀려.
진짜?
잘 꿇는 팁이라도 이런 거 있어요?
이게 한 발 한 발 내려가면 자존심 굽히는 것 같고.
그치.
아, 씨.
<laughs> 짜증나. 벌써 짜증나. <laughs> <laughs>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거 잘못한 느낌 없잖아. 뻗이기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꿇었잖아.
아니야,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제일 불편한 데를 찾아.
엉덩이가
그러니까 내가 제일 아플 것 같은 데를 찾아.
문지방 같은.
진짜?
근데 귀엽긴 하다.
진짜 키 190이.
근데 진짜 귀엽다, 그쵸?
근데 이대로 쭉 가면 내가 정말 아파지거든. <laughs> 요거 계속해야 돼, 요거.
아.
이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귀엽네.
맞아, 맞아, 맞아.
귀여워.
병양미가 있어야 되거든.
아니.
저희 같은 경우는 진짜 엉덩이 엄청 세게 한 대씩 때려요. 그냥 각자 한 대씩 때리면 뭐 그게 진짜 너무 웃기니까 좀 그게 웃으면서 좀 그게 좀 해소가 돼요.
아, 재밌다.
엉덩이 한 대씩 때리자.
그리고 갑자기 각목 들고 나오면.
아이, 손으로, 손으로. 약간 그런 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오.
내가 요즘에 자주 듣는 건 그거야. 내가 잘못했어. 또 잘못할 거잖아.
아, 남자들 어쩔 수가 없어.
요거 내가 많이 들어요.
여기 교본이 있나 봐. 우리 집에서 나왔던 얘기야. 저 집에서 나온.
나도 똑같이 들었어.
요거
근데 어차피 또 잘못할 거잖아 라고 얘기하는 게 나 앞으로는 내가 어떻게 할까? 라고 물어보던지 다음부터는 내가 이렇게 할게 라고 사실 어떻게 개선할 건지에 대한 거를 와이프한테 예, 얘기를 해줘야지.
해결책을.
그냥 아 근데 이게 좀 이상한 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엄청 관대해지는데 남편한테는 좀 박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뭔가 그런 거 알죠? 막 진짜 친구들이랑 막 기분 좋게 얘기하다가도 남편 마주쳐서
아니 갑자기요? 아, 남편이 뭘 잘못했다고 그래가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남들한테는 이렇게 잣대가 넓은데 남편한테 되면 잣대가 이만해져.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첫째 아들 같은 느낌인 거죠.
아 진짜?
어쨌든 바깥에서 어디 가서든 이런 실수 안 하고 이런 미움 덜 안 박히게 하기 위해서 집에서 첫째 아들 돌보듯이 계속 이렇게 해주는 거죠.
결국 지내다 보면
어디 나가서 그렇게 하지 마라.
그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화해를 하는 방식도 뭐 분위기도 타이밍도 그런데 너무 심한 말을 안 해야 돼.
아, 심한 말
절대 안 돼.
그러니까 너무
하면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심한 말. 부모님을 막 들먹인다든지.
아, 절대.
아이 패드립은 진짜.
오, 맞아요.
진짜. 아, 그거 욕도 그렇고 뭐 이혼 얘기도 그렇고 뭐 과거 얘기도 하지 말아야 돼.
욕도 진짜 안 돼. 안 돼.
그 얘기만 해야 되는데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어.
맞아.
내가 보니까 오늘 결론 하나 얻었어.
응?
눈치야. 고부 갈등 남편 눈치.
맞아.
뭐가 미안한데 남편 눈치.
오빠도 그 눈치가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눈치를 잘 채야 돼요. 그러니까 눈치는 졸라 보는데 눈치가 없어.
그 뭐야, 그.
그게 제일 빡친다고요. 뭐 이런 거 뭔지 아시죠? 눈치 졸라 봤는데 눈치가 더럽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눈치를 채야 돼요.
눈다.
눈치 보는 거는 안 돼. 눈치 졸라 봤는데 눈치가 더럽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자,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은지 씨, 오늘 함께한 소감 어땠어요?
네. 이렇게 오빠들이랑 또 하빈 씨랑 만났을 때 너무 개운했어요. 너무 이미 좋은 분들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진짜 뭔가 강사하시면 잘하실 것 같아. 아 진짜 진짜로.
아니, 강사가 아니라 조만간 조금 또 다른 데서 또 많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
보여주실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보이는 거 어떨까요?
다음 편이 마지막 되고 아내분 입장에서 저희랑 또 잘 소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눈치 챙기고 얼른 집으로 가시죠.
아. <laughs> 네. 가시죠, 가시죠.
나가자.
아, 눈치 채러
눈치 가지러 가야 돼.
가시죠.
가자.
집 빨리 가러 가요.
눈치 채러 가야 돼.
빨리 들어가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와이프 옵니다. 한 명은 와요.
오! 지연아!
도와줬으면 하는데 눈치가 없는 거예요. 없을 때 좀 하지. 얼마짜리인 줄 알아?
좋은 남편 능력고사를 시작한다.
뭐야, 오늘 많이 사왔네?
도와줄까 말까?
아이, 시끄럽게 진짜.
5번 너 그럴 줄 알았다. 1등은요.
좋은 남편 능력고사 1등 남편.
이웃집 남편들. 이웃집 남편들.